인생이 뭐냐 하면은 오늘날 얘기로 하면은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네.
자기는 죽어도 예술이 살아있으니까 자기의 생명이 이 존속되는 걸로 이 사람들이 보면 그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이론이죠. 나는 죽어도 내 자식 또는 내가 남겨놓은 업적 또는 나의 사상 같은 거 영원히 가면은 장생으로 보는 겁니다.
네.
개체의 죽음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하. 오늘은 이 장생불사에 대한 그 어, 신선 사상을 어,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해주시기 위해서 건국대 국문학과의 김현룡 교수께서 나와주셨습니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국문학자신데 주로 어떤 그 분야를 연구하시는지요?
예, 국문학 중에서 그 고전문학, 그러니까 좀 위로 올라가서 상고문학인데요.
네. 네.
모두들 이제 고리타분하다 그러고 다들 별로 관심을 안 가지는 옛날부터 그 기록이 되어 있는 설화, 그리고 이제 좀 소설 중에서도 초기 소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너무 이 옛날 거라고 해서 좀 관심을 갖지 않는, 또 별반 흥미가 없는 걸로 되어 있는 걸 저는 연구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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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또 저희들이 더 관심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신선 사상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신 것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이제 제가 어릴 때부터 시골에, 아주 시골에 자랐습니다.
네.
시골 산골짜기에 자라다 보니까 서당에 나가서 한문도 좀 읽고 이러니까 가르치는 것이 전부가 어, 도덕군자적인 것, 그냥 뛰어다니는 것이라든지 무슨 생각을 다르게 하는 것이 아닌 오로지 한 길로만 쭉 가는 걸 자꾸만 이제 주입을 하는데, 어릴 때부터서 그걸 받아들이니까, 그러면서 이제 산속에 접하는 게 산, 나무, 바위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마음이 자꾸 그쪽으로 흘렀습니다.
네.
그래서 열 살, 열한 살 이때부터서 배로를 영감으로 불렀습니다. 그때부터 그냥 신선이죠, 뭐, 배로.
네. 네. <laughs>
인생이 영원히 사는 길을 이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장생인데요.
네.
이 사람들의 주장은 장생이 뭐냐 하면은 오늘날 이 얘기로 하면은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네.
자기는 죽어도 예술이 살아있으니까 자기의 생명이 이 존속되는 걸로 이 사람들이 보면 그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이론이죠. 나는 죽어도 내 자식 또는 내가 남겨놓은 업적 또는 나의 사상 같은 거 영원히 가면은 장생으로 보는 겁니다.
네.
개체의 죽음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하.
에, 우리가 항간에서 얘기하는 우리는 중국 것과 똑같고 무슨 또 주체성이 없고 하는데, 제가 이 고대 설화를 쭉 고찰하면서 중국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네. 네. 네.
완전히 뚜렷이 차이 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네.
그게 뭐냐 하면은 중국은 아버지가 자식의 잘못에 대해서요, 때려서 죽이고 갖다 버려버립니다.
네.
묻어주지도 않습니다.
네.
그리고 임금이 신하를 죽이면은 냉정히 죽여가지고 내버립니다.
네.
그리고 신하가 임금을 쳐 없애면은 완전히 쳐서 없애버리는 겁니다. 씨를 없애버립니다.
네.
근데 우리 건 읽어보면은 아무리 원한이 있다가도 그때 한이 맺혀서 하다가도 상황이 바뀌고 나면은 같이 살거든요. 이게 참 묘합니다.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좋게 해석을 합니다. 이걸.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저는 표현을 너 살고 나 사는 정신이 아니냐, 이걸 제가 표현을 인화라고 저는 표현을 해보는데요.
네.
이 바탕은 이건 중국하고 다릅니다.
네.
그건 이, 이 큰 건 옆에 붙어 있는 우리로서는 이제 겪는 건데, 그것은 겉으로 나타나는 거고 속으로 보면은 지나칠 정도로 고집스러운 게 있습니다.
네. 네.
중국의 설화나 소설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모방을 하죠.
네.
피상적으로 보면은 그냥 모방으로 봅니다.
네.
근데 내용을 보면은 중국에 이런 것이 있으니까 우리도 그와 같은 것이 있다는 의식으로 썼지요.
네.
중국의 것이 좋으니까 갖다 모방을 해놓은 건 아닙니다.
아하.
겉으로 보면 모방해 놓은 것 같죠. 그러나 자세히 읽어보면은 우리도 있답니다.
네.
너희만 있는 거 아니라는 그게 거의가 다, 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깊이 있게 고찰하면요.
네. 음. 네. 그게 하나의 그 우리의 그 민족성이라고 봐도 되겠습니까?
그걸 저는 민족성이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나름대로 만들겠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오늘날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그걸 좀 이제 그 정신을 이어받아 줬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일본에서 무엇을 만들었다, 미국에서 뭐 만들었다 하면은 우리도 만드는, 같이 그대로 해가지고 팔아먹지 말고 우리 걸로, 예, 그렇습니다.
네. 우리도 우리 것이 있다. 네.
그럼 좀 다르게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우리하고 우리 환경에 맞게 만들 수가 있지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바라고 싶은 것은 역시 에, 민족문학으로 살아남으려면은 민족의 고전을 먼저 공부해가지고 그 정신의 바탕에서 작품 활동도 하고 논의도 하고 해주었으면 외국의 어떤 이론이나 사상 같은 걸 받아들여서 그냥 이렇게 섞어가지고서 뭘 만드는 그런 게 아닌 그렇게 해주었으면 합니다.
네. 네. 네, 네. 제가 뵙기에는 아마 그 우리나라 사람 그 어떤 분보다도 신선이 되는 길에 가장 가까이 가 계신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겁니다. 아마도 이 얘기는 잘해도요.
네.
무당이 자기 굿 못하지요. <laughs> 예.
<laughs> 에, 오늘 그 신선 사상을 연구하시고 어, 고전을 연구하고 계신 에, 김현룡 교수님 모시고 여러 가지 에, 재미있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선생님, 앞으로도 재미있는 얘기를 종종 저희들께 들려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